할 줄 알아야 노래를 마무리할 수 있어. 노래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다고.
자, 니코 분신 피해야 됩니다. 이렇게 살짝 못 피해요. 이거 이거 못 피해요. 이 눈덩이가 커져가지고 잘 맞아 분신에.
쪼르륵 부르륵, 어 그리고 꾸르륵. 우리 윌러프는 꾸르륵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그냥 받아 먹으시면 됩니다. 갱 올 때까지. 예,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상성이어가지고 그냥 경험치만 드시면 돼요. 피 관리하면서. 잘 볼까? 자, 무빙 살짝? 안 돼요. 예, 안 됩니다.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하고 비슷해.
<laughs> 접근이 안 됩니다. 이거 그냥 받아 먹어요. 그냥 갱 올 때까지.
그런데 이번엔 우리가 나오는 노래잖아.
갱으로 잡아야 돼, 니코는.
영웅이 돼서 좋은 점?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도 괜찮다는 거.
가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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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만. 나도 남겨줘. 내 것도. 내 것도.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죠? 내가 먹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렇게 니코는 로밍으로 피시면 돼요. 헤카림이 안 오면. 근데 솔직히 니코와 이렇게 반반 가는 거 제가 이득이에요. 씨에스 똑같아. 오케이, 잡았죠?
적을 처치.
아, 근데 스타가 먹었네, 킬을. 자. 그리고 누누가 집 갈 때 이게 돈을 다 써야 돼요. 진짜 그냥 살 수 있는 만큼 다 사야 돼.
들어는 무시무시하고 그 숨결은 차가우니 상처, 강철의 무릎 상처, 영웅의 칼날이 깊숙.
초반에 좀 세야 돼가지고. 근데 솔직히 이번 판은 어, 좋은데요? 상대방 씨씨 많이 없거든요? 또? 평타? 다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는 한타 너무 야무지게 잘했는데?
더블 킬.
처리하는 거지?
근데 궁 쓰실 때 이거 씨씨기 다 빠진 다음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의미가 없어.
우리 좀 싸웠네.
이거 니코가 더블유 분신 실수 한번 하면 제가 이겨요. 피하고 피하고 못 피해요? 하나는 피할 수 있는데 두 개는 못 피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니코까지 잡을라 했는데. 아, 나 저거 뭐야. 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죠? 이렇게 피 안하고 이렇게 잡을게요.
뭔지 알아, 릴러프? 너하고 같이 있으면
얘가 눈덩이를 맞추면 잡는 거고, 눈덩이를 못 맞추면 내가 죽는 거지 뭐. 아, 빼빼빼빼, 텔포 텔포 썼잖아, 텔포 썼잖아. 오! 내가 너무 못 믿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깨비요. 오면 잡을게요. 바로 궁 써야 돼.
눈 감으면 세상이 훨씬 더
포탑이
가자!
재미있다고.
파괴되었습니다.
저기 물빛 고블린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다 맞춰주고 정원 아낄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
더블 킬.
이게 누누지. 이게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마무리.
또 누누가 약해가지고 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각을 잘 보신 다음에 눈덩이로 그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나 때문에 사람들이
같이. 혼자 들어가면 안 되고. 아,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진짜?
앞으로도 계속 노는 시간!
나이스 나이스! 죽여! 포커싱. 저는 그 가면 안 돼요. 저는 이제 눈덩이 쿨 기다렸다가 한타 때 하는 거. 쿨 기다렸다가 쿨 돌면 다시 굴려서 각 보는 거예요.
하늘을 수호하는 거대한 생명체, 자신의 과거의 상처로 인해 끔찍한 괴물, 파멸 속에서 분노하면 마법의
니코 볼게요. 니코. 아, 탈리야? 아니, 아무도 안 볼게요.
전장의
정화로 풀고 궁극기.
우와, 엄청
탈리야 잡았죠?
더블 킬.
멋지잖아!
유체화 있어가지고 빨라요. 만년서리 못 쳐주고 Q.
Double kill. 마무리.
요렇게 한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누누.
이런
아, 맛있다. 웬만하면 이제 존야 가고 벤시 가는 게 좋긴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면 딜로 가고 싶으면 지평선 가거나. 그 안전하게 삼 코어는 존야 가는 게 진짜 제일 좋아요.
해골이나 녹수 칼 같은 거 말이야.
베스트야 그게. 아니면 치감 가도 되고.
우린 철 대장간 이야기를 하다가도 천둥의 고함에 몸을 웅크리지. 하지만 바다에 나가 돛을 펴면 바다상어 자매가 따라와 말을 걸어줄 거야.
그렇지. 플래시 빼주고요.
릴러프, 나 바다상어 자매를 만나고 싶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씨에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요. 탈리아. 끝났죠 이거?
세상을 구하려면 먼저 세상을 봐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리아 잡았어요. 이게 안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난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악당은 다 없애버리기로 맹세했어. 너부터 시작해볼까?
그리고 누누가 선진입, 후진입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눈덩이 쿨 될 때마다 굴리시면 돼요. 한타 때 그냥 먼저 들어가고 막 늦게 들어가고 그런 거 없어. 그냥 눈덩이 쿨 될 때마다 굴려가지고 뭔가 될 것 같으면 들어가고 안 될 것 같으면 빼고, 일단 계속 굴리세요.
때로는 무시무시하고 그 새하얀 차가우니 상처에서 흐르는 것은 강철의 눈 깊은 상처, 영웅의 칼날을 깊숙이 찌르리.
눈덩이 굴리다가 뭐가 나오겠지. 굴리다 보면.
영웅이 된다는
너무 무리하지 말고 눈덩이 쿨 돌면 바로 굴려. 상대방 안 들어와? 그럼 나도 들어가지 마.
여기 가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계속 굴리시면 돼요. 후반까지 계속 한타 할 때마다. 뭐야 저거. 계속 굴려 그냥 뒤에서 이렇게. 맞추죠? 잡았어요. 까비. 피라도 뺐죠? 들어가지 마요. 근데 다시 눈덩이 쿨 기다리고 자 쓰면서
잠시
굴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맞춰? 잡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더블 더블 마무리.
지지. 쉽죠?
승리.
쉬워요. 누누 참 쉽습니다.